안녕하세요, 양컴의 양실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case 리뷰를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가 NZXT 담당자분과 아시아 담당자분과 미팅을 했었는데, 제가 엔제트엑스티의 욕을 조금 많이 했어요. 진짜 솔직히 진짜 많이 했거든요. 정말 디자인은 좋다, 진짜 깔끔하고 좋다, 하지만 냉각 성능이 진짜 안 좋다, 그리고 가격이 비싸다, 막 이런 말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제가 안 좋은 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NZXT 본사에서 저에게 리뷰용 샘플을 보내주셨습니다. 일단 오늘 리뷰하는 case 같은 경우는 NZXT h500 Matte White라는 모델입니다. 엔제트엑스티의 case 같은 경우는 깔끔하고 고급스러움의 대명사이죠. 자, 일단 case 일단 개봉해보면서 case에 대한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500 Matte White라는 모델을 개봉을 했습니다. 기존에 에이치 오백 아이라는 모델이 있잖아요. 그 모델과 이 모델의 차이점은 일단 미들 타워 플랫폼은 굉장히 똑같습니다. 디자인도 거의 똑같다고 보실 수 있겠는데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가격적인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스마트 컨트롤러를 제거하고 가격을 더욱더 낮춰서 출시된 모델인데요. 일단 NZXT case 같은 경우는 가격이 좀 비싼 걸로 좀 유명하잖아요. 그만큼 뭐 디자인도 이쁘고 그렇긴 한데, 어, 일단 h500 모델을 이렇게 열어봤습니다. 측면은 강화유리 패널로 한 개의 손스크류 나사로 이렇게 개봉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내부를 이렇게 살펴보면 내부는 미들 타워 플랫폼이므로 이렇게 내부가 그렇게 크게 광활하게 구성이 되어 있진 않습니다. 어, 엔제트엑스티답게 깔끔함을 추구하고 고급스러움을 추구하기 때문에 파워 가림막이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 점 오 인치 에스에스디 혹은 이 점 오 인치 하드를 장착할 수 있는 하드 가이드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엔제트엑스티사의 휴플러스 컨트롤러 있잖아요. 여기에 장착해서 조립할 수 있게 이런 가이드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타공망이 이렇게 뚫려 있죠. 이 타공망에 이거를 고정을 시켜 주는 거예요. 가이드를 이렇게 한쪽 면을 이렇게 꼽고 여기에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 같은 걸 누른 다음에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고정되는 방식이에요. 어, 이게 여기 들어있는데요. 이거는 여기에 두 개, 이렇게 두 자리에 두 개가 위치해 있는 것입니다. 아까 이거 빠져가지고 여기에 위치해 있었던 거예요. 아무래도 해외 배송 오다 보니까 빠졌던 것 같네요. 전면 부분에는 백이십 밀리미터 두 개 혹은 백사십 밀리미터 두 개, 이백사십 밀리미터와 이백팔십 밀리미터의 쿨러 혹은 라디에이터를 장착할 수 있는 에어 홀 가이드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앞부분 가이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손스크류 나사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쉽게 탈착이 가능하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은 NZXT의 전매 특허이기도 하죠. 어, 선정리도 용이하게 해줄 수 있는 부분인데요. 어, 디자인적으로도 괜찮고 선정리 이십사 핀이나 사타선, 유에스비 삼 점 영, 삼 점 일 혹은 피씨아이 팔 핀, 육 핀은 선을 가릴 수 있는 이런 가림막이 디자인적으로도 잘 이루어져 있고요. 씨피유의 쿨러 높이 같은 경우는 최대 백육십오 밀리미터까지 호환이 가능하고, 그래픽카드의 장착 길이는 최대 삼백팔십일 밀리미터의 그래픽카드 장착까지 가능하도록 이렇게 내부 레이아웃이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팬은 기본적으로 상단에 백이십 밀리미터와 후면에 백이십 밀리미터의 팬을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엘이디 팬이거나 알지비 팬은 아니고요. 그냥 NZXT 팬 두 개가 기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선정리하는 부분을 측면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측면 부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손스크류 나사를 통해서 이렇게 손쉽게 커버를 탈착할 수 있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case 같은 경우는 전면에 에어 홀이 없었어요. 그쵸? 여러분들 눈썰미 있, 있으신 분들은 다 눈치를 채셨을 텐데 에어 홀이 없습니다. 전면의 공기를 어떻게 빨아들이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측면에 에어 홀 같은 에어 덕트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케이스를 정면으로 보고 우측면 쪽을 보시면 공기를 흡입할 수 있는 에어 홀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먼지 필터가 구성이 되어 있어요. 먼지 필터 같은 경우는 당연히 탈착 방식이 가능하겠죠. 이렇게 먼지 청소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먼지 필터가 측면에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바람을 빨아들여서 전면의 라디에이터나 쿨러 부분을 통해서 공기를 흡입할 수 있도록 이렇게 에어 홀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사실 이렇게 에어 홀이 구성이 되어 있는 게 사실 그렇게 냉각 효율이 좋진 않습니다. 이 부분은 분명히 단점이라서 짚고 넘어가도록 할 텐데요. 여기에 이 부분만으로 공기를 흡입하는 거와 전면이 다 뚫려 있는 부분으로 공기를 흡입하는 거는 엄연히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극강의 냉각 효율을 원하시는 분들은 선택을 하시면 안 돼요. 진짜 적당한 수준의 냉각 효율은 가능하겠지만 극강의 냉각 효율은 안 되니까 이 부분은 꼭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먼지 필터가 하나 더 빠져 있죠. 어, 측면뿐만 아니라 하단 베이 부분에도 이렇게 에어 홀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먼지 필터가 빠진 것인데요. 이렇게 먼지 필터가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측면부와 그리고 하단을 통해서 공기를 흡입할 수 있는 방식으로 이루어진 케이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측면에는 선정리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선정리 라인이, 케이블 라인이 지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깔끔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이렇게 가이드가 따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거는 case를 조립할 수 있는 나사들, 그리고 케이블 타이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드디스크, 삼 점 오 인치 하드디스크를 장착할 수 있는 베이는 하나, 그리고 두 개, 그리고 총 세 개, 상단까지 세 개의 하드디스크 삼 점 오 인치 하드를 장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드 베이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부분은 파워 서플라이를 장착할 수 있는 power supply bay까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case의 전체적인 디자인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매트이라는 단어가 무광이에요. 무광 화이트의 case이죠. 무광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은근 많으시거든요. 저도 무광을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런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수 있을 만한 NZXT H 오백 Matte White라는 case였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NZXT H 오백 Matte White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양컴의 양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